저리 꺼져. 더러운 하층민 주제에 엘리베이터를 타? 계단으로 꺼져.
한 번만 타면 안 될까요? 이거 사십구 층까지 들고 가야 돼요.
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? 네 같은 하층민들이 엘리베이터 타면 냄새난다고.
그때 울려오는 벨소리.
여보세요.
야, 지금이 몇 신데 아직도 안 와?
아, 지금 밑에서 엘리베이터 타려는데 못하게 막고 있어서요.
그럼 계단으로 걸어오면 되잖아. 대가리가 비었냐?
네? 거기 사십구 층이에요. 그걸 어떻게...
사십구 층이든 사백구십 층이든 오 분 안에 안 가져오면 계약 끊어버릴 줄 알아.
잠시만요.
어쩔 수 없이 계단으로 가려는데
잠깐만요. 여기 배달원은 엘리베이터 못 타는 법이라도 있나요?
이건 어디서 굴러먹다 온 놈이야? 참견 말고 꺼져.
제가 누군지가 중요한가요? 아가씨, 이리 오세요. 같이 엘리베이터 타죠.
이게 쳐 돌았나? 니도 못 올라가고 싶어? 다리 몽댕이를 확 그냥.
괜찮아요. 제가 걸어서 갈게요. 감사합니다.
결국 힘들게 걸어 올라가는 여자. 도착하자마자 쓰러져 버리고
야, 왜 이제 와? 니 때문에 목말라 죽겠다고. 빨리 가서 갈아 끼워.
제가 사십구 층까지 걸어왔는데 조금만 쉬면 안 될까요?
평생 쉬고 싶어? 쉬고 싶으면 니네 집 가서 쉬어 이년아.
얼른 할게요.
잠시 후
뭘 봐? 다 했으면 빨리 꺼져. 냄새 나니까.
혹시 비용은 언제 주실 건가요? 벌써 세 달째 밀리셨어요.
이게 어디서 말대꾸야? 내가 일주일 뒤에 준다 했잖아. 또 쓸데없는 소리 하면 앞으로 니한테 물 배달 안 시킨다?
하지만...
꺼져!
그때
잠깐, 김 팀장? 지금 이게 뭔 소리지? 내가 제대로 들은 거 맞나?
사장님, 그, 그게...
똑바로 말 못해? 이분 보고 대신 말해달라 해줘. 정신이 나갔나? 어디 사람을 부려먹고 있어?
그런 게 아니라요.
닥쳐. 언제부터 내 회사에 배달원이 엘리베이터를 못 탄다는 규정이 생겼지?
사장님, 그건 제가 정한 거예요. 저런 더러운 하층민들이 엘리베이터 타면 냄새 나잖아요. 회사를 위해서 그런 거라고요.
냄새나는 건 너겠지. 너의 그 더러운 인성 때문에 여기까지 냄새가 난다고. 그리고 언제부터 회사 앞에 경비원이 생겼어? 그것도 네 짓이야?
아, 걔는 제 동생이에요.
회사를 무슨 쓰레기통으로 알아? 아주 개나 소나 다 데려왔네. 네가 무슨 자격으로 이딴 짓을 벌여? 그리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을 네가 뭔데 무시해? 네가 그 자리에 있다고 높은 사람이라도 된 것 같아? 지금 당장 짐 싸서 나가. 너 같은 건 우리 회사에 있을 필요가 없어. 네 잘난 동생 데리고 같이 꺼져.
사장님, 지금 저딴 더러운 하층민 때문에 절 해고해요. 후회하실 거예요.
닥쳐. 너 같은 걸 뽑은 게 제일 후회니까 빨리 꺼져.
알량한 권력으로 갑질하던 여자가 더 벌받아야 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